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2021학년도 EBS 수능특강 영어 5강 1번과 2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실게요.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Tips for choosing the best location for a piano. 자, 피아노를 위한 최적의 위치를 고르기 위한 조언들이죠. 2번 Reasons for hiring professional piano mover. 자, 전문적으로 피아노를 움직이는 사람들을 고용하는 이유가 되겠죠. 3번 Considerations when buying a piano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해 피아노를 구입할 때의 고려사항이 되겠죠. 4번 Acoustically ideal places for musical performances. 자, 음악적 공연에 대해서 음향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장소들이죠. 5번 Factors in determining the frequency of piano tuning. 자, 피아노를 조율하는 것의 빈도를 결정하는 요인들이 되겠죠. 자, 본문 보실게요. Finding an ideal location for a piano is often difficult. 자, is라고 하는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앞에까지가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ing로 시작되는 문장의 주어이기 때문에 동명사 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피아노를 위한 최적의 장소를 찾는 것은 종종은 어렵습니다가 되겠죠. 물론 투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으로 변경도 가능하죠. In the order of importance, the location should help preserve the instrument, be acoustically satisfactory and be aesthetically pleasing. 자, in the order, 순서에 맞춰서 중요도의 순서에 따라 그 위치라는 것은 반드시 도와야 합니다. 그 악기를 보존하는 것을 말이죠. 자, 그리고 음향적으로 만족스러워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esthetically, 심미적으로 아름답다는 뜻이죠. 아름다운 기쁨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조동사 should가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 구조가 만들어져 있고요. 자, help가 준사역 동사로 사용되어서 동사 원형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두 가지의 be라는 것은 원래 should의 뒤에 연결되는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겠죠. Ideally, a piano should be placed on an inside wall, away from direct rays of sun. 자, 이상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피아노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놓여져야 합니다라고 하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게 되겠죠. An inside wall이라고 하는 것은 내벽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간 안쪽에 내벽에 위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away from, 멀리 있어야 되겠죠. 자, 태양의 직사광선으로부터 멀리 있어야 됩니다라는 것이죠. Moreover, 더욱이 it should not be placed next to heaters, stoves, air conditioners, or near heat ducts or cold air return. 자, 더욱이 이것은, 자, 피아노를 말하겠죠. 반드시 위치되어서는 안 됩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수동태의 부정이 되겠죠. 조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 원형과 pp가 나오고 있어요.
난로라든가 아니면은 뭐 벽난로 같은 걸 말하겠죠. 혹은 에어컨과 같은 것들 옆에는 위치해서는 안 되고요. 혹은 자, heat duct라든가 아니면 cold air return에서도 떨어져야 하는데요. 이 덕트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공간 내에서 공기가 흘러가는 통로들을 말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지금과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이게 덕트라고 하는 것이고요. Cold air return이라고 하는 것은 차가운 공기가 흐르는 덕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Drafty location next to open windows or doors should also be avoided. 자, drafty라고 하는 것은 외풍이 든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외풍이 드는 위치들. 자, next to open windows, 열린 창문이나 문들을 말하겠죠. 그래서 이 open이라고 하는 단어는 뒤에 창문과 문들을 꾸며주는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그런 장소에 있는 것들은 반드시 피해줘야 합니다 라고 말을 하죠. be동사 PP의 수동 구조를 이루고 있어요. Instruments that are placed directly beneath water pipes or emergency sprinkler systems should be protected with a waterproof cover from possible water damage. 악기들은 말이죠. 어떤 악기들이냐면 that are placed. 자, be동사 PP의 수동의 구조가 나와 있고요. 이 that은 앞에 있는 악기를 받아주는 주격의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물론 위치로 변경 가능하고요. 자, 어떠한 물이 흐르는 파이프라든지 아니면 비상시의 스프링클러 시스템의 바로 아래 위치한 그런 악기들은 should be protected. 자, be동사 PP의 수동 구조가 되겠죠. 자, 보호를 받아야 됩니다. 자, 뭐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되냐면 가능한 물로 인한 피해로부터 자, 방수 커버 등을 통해서 보호받아야 합니다라는 것이죠. Finding the best location for a piano also includes acoustical considerations. 자, 지금 includes라고 하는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까지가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피아노를 위한 최적의 장소를 찾는 것이가 되겠죠. 물론 이 to부정사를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바꿔서 to부정사의 명사용법으로 활용 가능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명사구나 명사절이 문장의 주어가 될 때에는 언제나 3인칭 단수 취급을 하게 되죠. 그래서 피아노에 대한 최적의 장소를 찾는 것은 자, 음향적으로 고려할 사항이 있다라는 것이죠. Usually a piano sounds best in a room without thick wall-to-wall carpeting or heavy sound-absorbing draperies. 자, 일반적으로 봤을 때 피아노라고 하는 것은 sounds가 동사로 사용되어서 가장 소리가 잘 납니다. 어떠한 방에서요. 자, without 뭐가 없다라는 뜻이죠. 자, 두꺼운 바닥에서 바닥까지 가는 카페트라든지 아니면 무겁고 소리를 absorbing, 흡수하는 커튼 같은 것들이 없는 장소에서 피아노라고 하는 것들이 더 소리가 잘 난다가 되겠죠. 자, 그래서 1번 문제의 답은 바로 보기 1번이고요. 피아노에 대한 최적의 장소를 찾는 것에 대한 조언을 하고 있는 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2번 문제 보실게요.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Nature of anger as distinct from sadness. 자, 슬픔과 구분되는 화의 특성이 되겠죠. 2. The process of moving from anger to sadness. 자, 화에서부터 슬픔으로 이동하는, 이행하는 절차, 과정이 되겠죠. 3번 Effects of pessimistic attitude on one's work. 누군가의 일에 비관적인 태도가 미치는 영향. 4번 Reasons leaders need anger management skill. 자, 지도자들이 화를 조절하는, 관리하는 기술이 필요한 이유가 되겠죠. 5번 Difficulties of controlling one's behavior in times of anger. 자, 분노를 했을 때 누군가의 행동을 조절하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이죠. 자, 본문 보실게요. Power, considered by some theorists to be the entrance requirement for anger, is not necessary for sadness. 자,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혹은 힘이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consider부터가 파워를 꾸며주는 분사 구문이 되어 있겠죠. 자, 몇몇의 이론가들에게는 자, entrance requirement라고 하는 것은 진입 요건이란 뜻이죠. 자, 화에 대한 진입 요건으로 몇몇 이론가들에게 고려되어지는 바로 힘이라는 것은 is not necessary for sadness. 슬픔에 대해서는 필요한 요인은 아닙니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힘이라고 하는 것은 화를 내는 감정에서는 필요하지만 슬픔이라는 감정에서는 필수적이지 않다가 되겠죠. Anger is an approach emotion, while sadness is a retreat emotion. 자, 화라고 하는 것은요, 접근의 감정입니다. While 접속사 나와 있죠. 슬픔이라는 것은 자, retreat, 후퇴의 감정이고요. 자, 접근과 후퇴라는 말은 반의어 관계이기 때문에 while이라는 접속사는 반면에라는 뜻으로 사용되어 있어요. retreat은 후퇴가 되겠죠. 그래서 화라는 것은 접근의 감정, 슬픔이라는 것은 후퇴의 감정이라는 것이죠. Thinking of a person as sad makes us see them as weaker and more submissive. 자, thinking부터 makes까지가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자, 어떠한 사람을 슬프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makes us see. 자, 지금 make가 사역동사였기 때문에 목적보어 동사 원형 나와 있죠. 우리로 하여금 그들을 약하고 조금은 더 submissive, 순종적이고 고분고분하게 보게 한다라는 것이죠.
Anger, not sadness, is associated with controlling one's circumstances, such as competition, independence, and leadership. 자, 화라고 하는 것은요. 자, 슬픔이 아니라 화라는 것은 자, be associated with, 뭐뭐와 관련이 되어 있죠. 누군가의 상황을 통제하는 것과 관련되었습니다. 이를테면 경쟁이나 혹은 독립, 그리고 혹은 지도자력 같은 것들을 말하겠죠. Anger, not sadness, is linked to assertiveness, persistence, and aggressiveness. 자, 화라고 하는 것은요. 자, 슬픔이 아니라 화라고 하는 것은 뭐와 관련이 되었냐면은요. 자, 비동사 pp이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를 가지게 되고요. assertiveness라는 것은 주장을 펼치는 것, 그리고 persistence, 끈기, 그리고 aggressiveness, 적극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Anger, not sadness, is a way to actively make change and confront challenges. 자, 화라고 하는 것은요, 슬픔이 아니라 화라는 것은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방법이라고 하는 명사가 나온 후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나왔기 때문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고요. 문장 안에서 동사의 의미를 할 수 있는 make를 부사가 꾸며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화라는 것은 변화를 만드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어떠한 도전이나 어려움에 대응하는, 대항하는 방법이 됩니다. Anger, not sadness, leads to perception of higher status and respect. 자, 슬픔이 아니라 화라는 것은요, 어떠한 인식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는데요. 조금은 더 높은 지위라든지 아니면 조금은 더 나은 존경과 존중으로 우리를 이끌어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Like happy people, angry people are more optimistic. 자, 행복한 사람들처럼 화가 나는 사람들은 조금은 더 optimistic, 낙천적입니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보시면 주어가 나와 있고요. 비동사와 그리고 형용사의 보어가 나와 있는데요. 자, 완전한 문장 이후에 feeling 이라고 하는 ing가 나와 있죠. 자, 그래서 feeling that change is possible and that they can influence outcomes. 자, 여기서의 feeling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분사 구문이 되겠죠. 그리고 이 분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as they feel로 바꿀 수가 있겠고요. 그것에 대한 목적어로 접속사 that이 나와 있어요. 변화라고 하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and that they can influence outcomes, 마찬가지 접속사 이후에 병렬 구조 나와 있죠. 자, 그들이 어떠한 결과물에 대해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라는 것이죠. 자, 화가 나 있는 사람들이 말이죠.
Sad and fearful people tend toward pessimism, feeling powerless to make changes. 자, 슬프거나 혹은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tend toward. 자, pessimism이라고 하는 것은 비관주의의 경향을 나타냅니다 라고 했어요. 자, 완전한 문장 나온 후에 컴마 ing가 나왔기 때문에 마찬가지 분사 구문이겠죠. 다만 위에서는 접속사가 있지만 여기선 접속사가 없고 바로 보어가 나와 있게 되죠. 자, feeling powerless. 자, 무기력하게 느끼게 됩니다. 형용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나와 있죠. 변화를 만드는 것에 무기력하다고 느끼게 됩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to부정사는 앞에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적인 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화가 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긍정적인 뉘앙스를 띠고 있고요. 2번 문제의 답은 바로 1번. 자, 화라는 것이 슬픔이라는 것과 어떻게 다른 특징을 지녔는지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5강의 1번과 2번 문항에 대해서 풀이해봤고요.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